여러분들, 여기 지금 로우 정품 피규어하고 40km RC카 교환권 있는데 누가 많이 밀어놨거든요.
이쁘네.
네, 요걸 먼저 한번 해보죠. 피규어를. 일단 5,000원만 한번 먼저 가보고. 그 사람 거지. 여기 안 해본 기계인데 위인지 아래인지 일단 뒤까지 최대한 밀어놓고요. 핫. 잘 들어갔고요. 아, 이게 밀다 마네. 아래도 쳐지나? 긁고 갔는데, 아, 아래 안 단다, 이거. 뜬다, 떠. 긁고 갔는데 떠. 야, 이게 위아래 위아래 쳐줘야 되는데, 이렇게 빡빡한 거는. 이게 뭐 아래 안 타잖아. 이럴 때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와리가리 쳐야 되는데 저렇게 밀어놓고 또 그냥 갈 수 없지. 잘 들어갔고요. 이게 다야 지금. 이렇게 밀어서 밑에가 좀 떠주면 괜찮은데, 봉이 지금 옆에서 보면 심각하게 떠 있어가지고, 그러면 자, 이렇게 밀면 밀리죠? 좌우로 좌우로. <clears throat> 이게 또 끝봉이 안 가면 근데 또 문제인데. 자, 다 밀렸어요. 이게 잘 나가는 이유는 밑에도 같이 나가주니까. 네, 완벽하게 탔고요. 지금 왼쪽은 거의 나간 것 같은데 바닥도 들렸고요.
아, 좀 낮은 것 같다? 예, 좀 낮네. 아, 위치 괜찮았는데. 6회 남았고요. 아, 너무 많이 온 것 같다. 위에 40알씨까지 딱 뽑아주면 좋은데. 개이득인데. 좋구요. 그렇지. 아, 끝봉 가는 것 같은데? 이러면 또 위에 게 욕심 나지. 아이고, 씨. 이게 바닥 타면 지금 바닥 한 방이면 되는데. 잘 들어갔어요. 그렇지. 이야. 대박 아닙니까? 2회 남았는데 아직. 왜 전체샷 찍어?
어떤 거?
어떤 거? 어차피 의미 없어. 두 방 남아서.
그럼 하지 마.
나노블록 뽑아줘, 나노.
나노블럭? 어떤 거 뽑을까? 미키마우스?
뽑을 수 있는.
못 뽑아, 아무것도.
그나마 얘가 낫겠다, 미니언. 어? 야, 이건 한 방이 힘들 것 같은데? 자, 이거 한 방이면 되는데. <clears throat> 아크릴 뽑는 거보다 이런 게 뽑는 게 더 힘들어. 1,000원 남긴 남았거든요. 지금 딱 1,000원 남았는데, 이게 위조 지폐라 지금 잘 안 들어가. <laughs> 기계가 다 안 돼. 오, 먹었다. 야, 이거 거짓말한 것 같네, 꼭. 자, 이럴 때는 위에 쳐주는 게 좋아요. 위가 접혀 있는 부분이라. 근데 안, 조금 들어온 것 같은데, 이거? 야!
야이.
아, 1,000원 없나? 1,000원? 없어, 진짜 1,000원짜리가. 난. 300원도 없어? 700원 있다.
되게 딱 노린 것처럼 나 300원.
어, 진짜? 야, 이게 무슨 일이냐. 이거 돈 100원이라도 먹으면 이거 끝나는 건데.
이거 동전 들어가?
600원, 700원, 9. 야, 이거 위치 잘못 가온다. 욕 개먹는다, 이거 진짜. 아, 위치 좋아. 끝났어. 자, 봅시다.
봐. 40RC. 포커스가 나가네. 로우. 정품. 이 스티커 보이시죠? 야, 이걸 4,000원. 야, 씨, 4,000원 걸릴 것 같았으면 차라리 얘 뽑을걸. 얘가 더 귀여운데. 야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개이득 봤네요.